자, 그리고 우리 신병팀에게는 승리의 베네핏을 하나 더 주도록 하겠다. 두 명을 선발해서 조기 퇴소를 할 수 있도록.
오! 최고의 베네핏인데. 예비역 상사 박준응. 박준응. 전투와 멀리 던지기 보여드리겠습니다.
전투와 멀리 던지기?
성윤모, 너 나와.
이병 성윤모.
너무 다르다. 너무 다른데? <laughs> 너무 다르다.
참고로 제가 가장 멀리 던졌습니다.
아, 진짜입니까? 모르고 얘기한 건데?
너희들이 드라마에서 봤던 성윤모가 아니다.
전혀 아닙니다.
에이스입니다, 에이스.
질 것 같은데 저 보급 전투한데 저 무거운데. 네, 그럼 바로 준비하면 되겠습니까, 중대장님?
잘못 고르셨습니다.
단단히 하는 게 좋을 겁니다.
네. 그렇죠! 됐어요.
나이스!
오케이, 딱! 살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! 좋아!
살살 하지 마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성윤모 이병 살살 해주십시오. 살살만 좀 해주십시오.
대박, 대박. 나왔어, 나왔어. 저 표정.
가위바위보. 해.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
성윤모! 성윤모가 조금 느려요. 윤모가 조금 느려서.
진짜는 못 따라가지.
진짜는 못 따라가지, 그치, 그치.
그럼 박군 먼저.
자, 박군 준비.
강철부대! 화이팅! 화이팅!
멀리 나갔다, 멀리 나갔어.
많이 갔다.
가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야.
카메라 넘겨.
김현규 화이팅!
신병!
화이팅!
설마, 설마.
와, 넘기는 거 아니야?
설마, 설마. 설마, 설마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잘못 쳤어.
아, 잘한다. 잘하신다.
아니.
아, 어제 진짜 멀리 갔는데. 아.
저거 따금을 기뻐한다고? 내가 한번 보여주겠어 하는 병사 있어?
명 남태우.
태우를 위한 큰 그림 작가님의 큰 그림.
어제 서력을 여기서.
쳤음.
저는 여기 와서 하나도 이긴 게 없어요. 너무 지니까 저도 이 밑바닥에 있는 최소한의 그 자존심이 있죠. 예. 아주 박살 내버리겠습니다. 아, 씨! 아, 씨!
좋아, 남태우!
가자, 1승!
민준아, 민준아, 민미네이터.
형 한번 찢어줘요.
야, 자, 선수 교체, 화이팅!
잘 부탁드립니다. 네, 네.
자, 사나이!
화이팅!
땅볼로 가면 돼.
전타가 섰다야. 좋아, 남태우.
제가 좀 자비로워서 한번 다시 차게 해드리겠습니다. 너무.
남태우! 이야.
좋아.
이야.
오, 약간 무시당한. <laughs> 진짜 이거 완전.
아, 그걸 그대로 받아서 또 한다고 하네.
역시.
지면 밑바닥이에요.
지면 진짜 바닥이에요, 형.
지면은 회복이 안 돼요.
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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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충분해. 충분해.
충분하네.
야, 선전했어, 선전했어, 선전했어.
태우야, 이길 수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제가 자비로워서 한번 다시 차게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괜찮습니다.
남태우 신병 준비.
좋다. 사뿐하다. 아이고.
뭐야? 넘기는 거 아니야, 저기?
뭐야?
핫팩. 자, 자비로운데 핫팩은.
롱이야?
뭐야?
또 뭐 없어요? 또 뭐 없어요?
또 뭐 없어요?
사뿐하다.
신병 부대원들도 만만치 않다는 걸 강철 부대에게 보여줬어.
막강합니다, 막강해.
이 정도면은 우리 강철 부대원들이 어떤 부대원들인지 우리 신병 부대원들이 좀 간파했을 거야. 어? 그래서 더욱더 기름을 부어줄 장려금 100만 원을! 장려금 100만 원을!
오늘 따자!
오늘만큼은! 우리 강철 부대원들도 오늘 끝나고 회식해야 될 거 아니야?
맞습니다! 해야 됩니다.
그지?
네.
그렇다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승부욕을 불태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. 자, 그리고 우리 신병팀에게는 승리의 베네핏을 하나 더 주도록 하겠다. 두 명을 선발해서 조기 퇴소를 할 수 있도록.
오! 최고의 베네핏인데?
조기 퇴소요?
조기 퇴소?
조기 퇴소.
나머지 인원들은 다들 알지? 지면은 어떻게 되는지. 만약에 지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남은 여생을 이곳에서 <laughs> 퇴소 없이 영원히 살아야 될 것이야.
영원히
알겠어? 네. 그러면 그 첫 번째 대결 지금 시작한다!